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학폭 관련해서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과거에 특정인이 이제 청문회를 하면서 그 아이가 학교 폭력을 했음에도 계속 불복 과정을 거치면서 기록을 남기지 않고 결국은 좋은 대학교를 갔다라는 그런 의혹이 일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요. 일단 학교폭력심의위원회에서 결과가 나오면 일단 기록이 됩니다. 추후에 불복을 해서 소급해서 없어질지언정 일단은 학교폭력위원회 결정이 나자마자 기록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략을 짜실 때 내가 설령 잘못했더라도 일단 불복해서 버티면 기록에는 남지 않겠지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매우 잘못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억울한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학폭위 단계에서 매우 적극적으로 소명을 하셔야 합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